김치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쏘아입니다. <laughs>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예고했었던, 예고를 언제 했지? 주변 사람들한테 예고했었던 식용 색종이 먹방을 할 거예요. 이렇게 앞에 보면은 색종이가 있죠. 초점은 색종이를 향해 있어요. <laughs> 제 얼굴은 좀 흐릿하게 보셔도 됩니다. 식용 색종이는 유튜버 ASMR 먹방 하시는 분들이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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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너무너무 소리가 궁금한 거예요. 너무 먹어보고 싶고. 그래가지고 구매를 하는데 이게 해외 배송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해외 배송은 기다리려면 최대 22일까지 소요된다는데 저 진짜 못 기다리거든요. 근데 쿠팡에 국내에서 살 수 있는 곳을 갑자기 발견했어요. 단 하루 그게 오픈이 됐대요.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샀는데 가격도 완전 저렴해요. 완전 국내에서 사는 거니까 그 막 비싼 그거 안 붙으니까, 세금 안 붙으니까. 그래서 12,000원? 13,000원 가량의 이 네 가지 색상을 주문을 했고요. 맛이 다 다르대요. 그래서 궁금했는데 네 가지 맛 다 사봤어요. 그리고 이걸 사니까 이게 같은 계열사인지 뭔지 하리보 젤리를 서비스로 줬어요. 오늘 이것까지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봉투가 너무 예뻐가지고 오픈을 안 했어요. 네 가지 맛이라는데 여기 생지가 있고요. 보면은 여기 포도를 들고 있으니까 이 파란색은 포도 맛인가 봐요. 그리고 요거는 사과 맛. 믹스베리 맛인가 봐요. 산딸기 맛인가? 산딸기 맛? 그리고 얘는 딸기 맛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맛이 있으니까 하나하나 먹어보면서 제가 리뷰를 하겠습니다. ASMR이니까요. 이어폰 끼고 들으시면 좋으실 거예요. 저도 이어폰을 끼고. 봉투 오픈부터 해볼게요. 빨간색 먼저 먹을래. 빨간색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SMR 시작할게요.
오픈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향이 나요. 나머지도 다 오픈해서 쫙 이렇게 늘려드려볼게요.
오, 색깔 완전 이뻐. 여기 앞에 다 뜯어서 놨어요. 한 장당, 한 봉지당 12개? 13개? 그 정도 들어있는 것 같고, 초록색, 파랑색, 핑크색, 보라색 이렇게 네 가지 색상입니다. 일단 앞에 있는 그 초록색부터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응? 맛있다. <laughs> 사과? 사과 맛 안 나는데? 사과 맛인가? 일단은 뻥튀기 맛. 뻥튀기 맛이 나요. 도저히 사과 맛은 안 나는데 포도 맛? 아니, 이거 믹스베리 맛 먹어볼게요. 믹스베리 맛. 근데 두 장 먹어볼게요. 뭔가 음! 음! 포도 맛이다, 포도 맛.
입천장에 자꾸 붙어. 맛있다. 딸기맛. 딸기맛 먹어볼게요. 향기는 안 나요. 딸기 맛이랑 포도 맛은 향도 안 나고 맛도 안 나. 근데 아니다. 딸기 맛이랑 사과 맛. 딸기 맛이랑 사과 맛은 뭔가 향도 안 나고 맛도 안 나요. 근데 포도 맛은 완전 강한 포도 맛 나. 이거 뭐더라? 응? 이 파란색이 포도 맛이네요. 응? 응? 아무 맛도 안 나는데. 뭐야? 파란색은 아무 맛도 안 나요.
이 색종이 자체는 맛있는데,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단맛도 있고, 아, 이게 뭐냐. 비슷한 게 뻥튀기인데 그 바삭거리는 느낌이 덜한, 아, 뭐야. 이거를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대요. 그래서 제가 라이터를 가져왔어요. 터보, 제가 라이터를 잘 못 켜가지고 터보 라이터 가져왔어요. 우와! 대박! 완전 맛있어요. 구워 먹어야 되네. 맛있다. 파란색, 아니, 보라색. 보라색 구워 먹을게요. 보라색이 제일 맛있다. 파란색 구워 먹을게요.
구우면 이렇게 동그랗게 말리면서 되게 바삭바삭해져요. 맛있다. 그럼 뻥튀기 과자 중에, 아 뜨거. 뻥튀기 과자 중에 그 뭐라 해야지? 그 뭐죠? 이렇게 동그란데 이렇게 얇게 납작한데 부채꼴 모양으로 생긴 과자 있잖아요. 그 맛이야. 구워 먹는 게 진짜 맛있다. 하리보 젤리 먹어볼게요. 메가룰렛이라고 써있어요. 귀여워. 레몬 맛인가봐. 어우, 쉬어. 쉬어서 눈물 나. 왜 이렇게 쉬어? 왜 이렇게 쉬어? 어우. 아, 신맛이네. 아, 너무 시다. 딸기 맛인 것 같아요. 아, 턱 아파. 블루베리 맛인 것 같아요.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너무 시다. 불날 뻔했어. 계속 먹으니까 너무 달아요. 김치 먹고 싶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거 가지고 올게요. 안녕. 썸네일 찰칵찰칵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실시간 알람, 실시간 알람.